국어 치열하게 독하게 반갑습니다. 국어강사 유대종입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은요, 예비 고1, 예비 고2, 이제 고1과 고2 올라가는 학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22 개정 이제 반영이 되는 학년들인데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할 수가 있어요. 뭐 바뀐다는데 도대체 뭐가 바뀐다는 거냐. 응? 그 예비시행 문제도 나왔죠, 그죠? 근데 그건 표본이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여러분이 분석할 정도의 어떤, 아직은 그런 어떤 수능 문제를 많이 풀거나 이러지 않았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이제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1, 고2 개정국어 필요한 덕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무엇이 달라졌냐? 이전에는요, 이런 거였어요. 화법과 작문 혹은 언어와 매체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아우, 나는 문법이 좀 약해. 이게 문법이거든요. 여러분 분명히 중학교 때 배웠던 이제 관형사, 관형어, 명사 이런 것들, 그런 어떤 문법, 그게 난 너무 어려워. 그러면 나는 화법 작문 선택하고, 이게 좀 유두리 있게 선택이 가능했다고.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냥 다 같이 모두 화법과 언어라는 요 영역을 학습을 해야만 합니다. 달라졌죠. 나 문법 어려우니까 이거 선택할래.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건 이거보단 이거예요. 문법 문제, 즉 언어 문제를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어에 대한 학습이 어느 정도 베이스로 깔려 있으면 훨씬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 하면 좋을 것이라고 한다면 요 언어 파트, 알겠죠? 그 다음에 독서와 작문. 원래는 이제 독서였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결합된 거죠. 얘랑 얘랑 결합되고요. 그죠? 얘는 사라진 거야. 자, 그래서 수능 시험장에서는 이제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입니다. 이렇게 바꾼 건 뭐냐면 평가원 입장에서 이게 매칭이 맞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 가령 이제 언어, 문법의 시작이 뭔 것 같아요? 여러분, 음운입니다. 우리가 러프하게 얘기하자면 자음과 모음 같은 걸 음운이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더 나아가면 더 넓은 범주가 형태소예요. 형태소예요. 그러니까 뜻을 지닌 최소의 단위다. 거기서 더 나아가면 이제 단어가 됩니다. 단어에서 더 나아가면 단어의 종류가 품사라는 것이고요. 품사에서 더 나아가면 이제 문장 성분이 되고요. 문장, 지금 그걸 외워서 알자는 게 아니야. 문장 성분에서 더 나아가면 문장이 되고요. 문장에서 더 넓어지면 이제 담화가 됩니다. 이 담화부터는 이제 뭐예요? 화법이랑 중첩됩니다. 그래서 이 범주가 언어부터 시작해서 화법까지 가는 요 스탠스가 사실 같은 범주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화법과 언어를 같이 묶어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언어 문제, 화법 문제, 그리고 화법과 언어를 믹스시킨. 그러니까 담화야. 서로 간의 갑과 을의 대화, A와 B의 대화야. 근데 그 속에서 문법적인 스탠스로 엮어서 낸다. 알겠죠? 언어와 매체도 결합형 문제가 있었어요. 알겠죠? 그런 것처럼 여기도 결합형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제가 자랑하는 거 맞아요. 근데 화법 작문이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저는 분명히 화작 결합형 문제가 나올 거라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고 화법 결합형 세트도 만들어 놨었어. 실제로 이제 뭐 결합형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화법과 언어의 결합 문제가 등장할 겁니다. 알겠어요? 근데 그 문제 자체보다는 이 언어 단독 문제가 더 어렵다. 어쨌든 학습을 그렇게 해야 되고요. 독서 작문은 그럼 어떤 식으로 연결될까요? 독서 지문을 주고요. 그리고 거기서 어떤 글쓰기를 이행하였다. 그죠? 그러니까 이 글을 만들기 전에 글쓰기 계획을 짜봤다. 이런 거라든지. 이 텍스트를 보고 비평문을 작성해 보았다. 이 글쓰기 과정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우리가 화법과 작문에서 배웠던 그 작문 영역이 오리지널로 등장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독서도 독서스럽게 등장하되 독서 지문 내에서 비평문 한번 써봤어. 평가 좀 해봐. 학습 활동 좀 길게 해봤어. 평가 좀 해봐. 이런 식으로 간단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런 융합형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 하지만 난도는 당연히 독서 쪽이 높을 수밖에 없다. 독서 본연의 문제들이 여러분들한테 제일 어려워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학습들은 미리미리 기본기를 좀 닦아놓으면 좋을 것들이에요. 문학은 거의 이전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유사하게 등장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어떤 언어와 독서의 기본기, 그 다음에 문학의 기본기 이런 거 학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의 추천 학습은 이런 식입니다. 일단 화법에 대한 기본 개념 알아놓으면 뭐 좋겠죠. 비언어라든지 반언어라든지, 요즘엔 반언어 말고 준언어라는 단어를 쓰는데 화법에도 개념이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토의의 영역이다, 다음은 토론의 영역이다, 다음은 뭐 대화의 영역이다. 이런 어떤 영역과 기본 개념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것들을 배워놓으면 좋아요. 그리고 언어도 마찬가지. 문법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들. 방금 얘기했던 품사, 문장 성분, 문장 이런 것들은 냈던 것도 낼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나왔던 게 또 나와요. 포장을 좀 새롭게 하겠지만 결국에는 그 개념, 기본 개념 속에서 문제를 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 기본기를 튼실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용비어천가 2장에도 뭐라 그랬어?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 흔들릴세 꽃 좋고 열매 많다 이런 얘기 하잖아. 그지? 그래서 뿌리가 굉장히 깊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기본기를 든든하게 가져다 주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믹싱 문제가 등장하는데 화법 지문 내에서 문법 문제를 푸는 문제가 등장하는데 그것도 기본기예요, 결국. 알겠어? 그러니까 유형이 좀 바뀌었다고 쫄 필요가 전혀 없어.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 그런 것들을 학습하면 돼요. 그 다음에 독서와 작문 같은 경우는 당연히 독서는 텍스트 기반. 글을 잘 읽고 풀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읽어야 되냐? 문장 단위로. 문장과 문장의 연결성을 따지면서 그리고 텍스트 구성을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어떤 독서의 기본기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문제가 등장해요? 믹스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돼요. 화법 먼저 오리지널 지문, 화법 원래 지문, 그 다음에 화법 언어 믹스형 문제, 그 다음에 언어 단독 지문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문형 문법, 그동안에 나왔던 지문형 문법이 화법 안에 녹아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알겠죠? 그 언어가 지문형 문법으로 나오기보다는 화법과 연결돼서 나올 확률이 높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독서 같은 경우는 텍스트 기반, 그러면서 또 이 문제를 일단 독서 오리지널로 내고 독서 속에 작문 문제가 있어요. 말씀드렸듯이 이 글을 한번 새롭게 context적으로, 그러니까 비평문을 한번 써봐라. 혹은 이 글을 만들기 전에 계획을 세워봤다. 이 계획이 잘 반영되는지를 따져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믹싱돼서 나올 겁니다. 그죠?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거나, 그죠? 어떤 그 독서에 대해서 비판적 이해를 가하는 그런 것들이 시험 문제로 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작문 본연의 포인트가 나오겠죠? 작문 원래 스타일. 작문은 결국 문제 해결 과정이거든요. 어떤 글쓰기 문제가 있어. 그럼 글쓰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어떤 현상들의 문제, 현대사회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문제 해결 과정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보시면 돼요. 자, 문학 같은 건 현행 기출을 유지하니까 현행 기출 문제 여러분 계속 잘 푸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믹스 형태가 등장할 수 있어요. 어? 완전 통합형으로 이 작문적인 요소가 여기에도 가미될 수 있는데 감상문을 써보았다. 학습 활동을 좀 길게 하는 거야. 요런 것들이 예비식 문제에 녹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한 통합 문제는 요런 통합 문제도 가능하겠다.
알겠어요? 문학은 문학인데 대놓고 작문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 하지만 지금 뭘 물어보겠다는 거냐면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문제를 잘 읽고 푸는 거에서 벗어나서 좀 더 능동적으로 사고해서 글을 잘 쓸 수도 있는지를 물어보겠다라는 거야. 그렇다고 논술 문제처럼 여러분 글을 한번 써보세요. 이건 뭐다니까 글쓰기 계획과 과정을 중간중간에 물어보겠다는 의도가 돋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대비하시면 된다. 그럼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자, 뭐 제가 뭐 다른 사람 강좌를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 강좌 중에는 기본기를 굉장히 잘 길러주는 강좌, 기초입문 강좌, 국어 치열하게 독하게가 있어요. 이게 되게 좋은 장점이 뭐냐면 22 개정을 여실하게 반영을 했습니다. 물론 뭐 주 타겟은 예비 고3, 이제 고3 올라간 학생들뿐만 아니라, 근데 주 타겟은 그 예비 고3들이지만 고1, 고2들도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22 개정을 여실히 반영하였고, 그리고 22 개정에서 자주 나오는 문학 작품들을 전부 다 때려 넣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자주 빈출되는. 그래서 이걸 학습하면 자연스럽게 개정국어를 준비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어요. 독서야 뭐 이제 하늘 아래 새 것은 없어. 다 비슷비슷해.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좀 더 쉽게 고1, 2 학생들이 연마할 수 있게 딱 편성한 강좌가 바로 국어 치열하게 독하게니까 요거 꼭 해보세요. 요즘 패키지가 너무 비싸거든. 그래서 이 한 권짜리 이 교재하면 얼마나 좋아. 알겠어? 그렇게 좀 해보자고. 그 다음에 차후 하나의 강좌를 오픈할 텐데 제가 얼리 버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겠죠. 그죠? 그래서 얼리 버드 언어. 그래서 문법에서 가장 최중요한 개념들을 한번 학습을 좀 해보자. 제 강좌 중에 굉장히 유명한 언매총론, 언어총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학습하면 도움이 되겠죠. 요거 알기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인셉션도 사실은 기본 강좌예요. 근데 공통, 그러니까 지금 독서라든지 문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 강좌거든요. 근데 난도는 이게 더 쉬워. 그러니까 요거부터 접근하고 그 다음에 어우 나 진짜 공부 지금 고1 때 결판 내야 돼. 이런 사람들은 이거 한 다음에 요거 하시면 되겠죠. 알겠어요? 그 다음에 언어 관련해서는 요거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얼리 버드 언어가 좀 더 쉬울 거예요. 그 다음에 언매 종론이 좀 더 어려울 겁니다. 근데 고1, 2 중에서도 많이들 해요. 그러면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 있는 학생들은 이 언매 종론을 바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선생님 매체 사라진다면서요? 언어 부분이 훨씬 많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이제 사셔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얼리 버드 언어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이걸 먼저 하세요. 이걸 먼저 하다가 분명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걸 요걸로 채우시면 돼요. 만약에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럼 이거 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시라고. 알겠어? 아직 나오기 전이니까. 그리고 이건 이렇게 가시라고요. 알겠어요? 그래서 따라오실 분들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독서 문학, 여기서도 독서 문학의 기본적인 원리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학습을 합니다. 그 다음에 특히 여기서는 중심이 독서, 그 다음에 고전시가. 여러분 고전시가 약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독서 문학 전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기본 개념 언어. 이거는 좀 이제 조금 어렵지만 어쨌든 전반적인 총체를 다루는 그런 겁니다. 근데 요거 먼저 하다가 중간에 이걸로 채워넣어도 괜찮다. 독서랑 문학은 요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대비하면 될지를 설명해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기 중요하다. 믹싱은 될 것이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결국엔 텍스트다. 텍스트 구성 원리를 가지고 뚫으면 된다. 문학은 현행 기출들 문제를 다량으로 같이 풀어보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점검을 해보는 작업이 필요할 것이다. 역시 믹싱은 되겠지만 쫄 필요는 없다. 알겠죠? 그래서 기본기 뚠뚠하게 화법, 언어, 기본기, 그 다음에 독서 기본기, 문학은 계속 풀던 방식대로. 만약 풀던 방식이 없으면 당연히 강의를 들으면서 학습을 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특히 인셉션 문학 개념어라는 강좌는 문학 개념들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판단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문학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고1, 2 개정 준비 열심히 잘 하시고 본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